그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이런 비유를 들어 말씀하셨다. 하늘나라는 자기 포도밭에서 일할 일꾼들을 사려고 이른 아침에 집을 나선 밭 임자와 같다. 그는 일꾼들과 하루 한 데나리온으로 합의하고 그들을 자기 밭으로 보냈, 자기 포도밭으로 보냈다. 그가 또 아홉 시쯤에 나가보니 다른 이들이 하는 일 없이 장터에 서 있었다. 그래서 그들에게 당신들도 포도밭으로 가시오. 정당한 삯을 주겠소 하고 말하자 그들이 갔다. 그는 다시 열두 시와 오후 세 시쯤에도 나가서 그와 같이 하였다. 그리고 오후 다섯 시쯤에도 나가보니 또 다른 이들이 서 있었다. 그래서 그들에게 당신들은 왜 온종일 하는 일 없이 여기 서 있소? 하고 물으니 그들이 아무도 우리를 사지 않기 때문입니다 하고 대답하였다. 그러자 그는 당신들도 포도밭으로 가시오 하고 말하였다. 저녁 때가 되자 포도밭 주인은 자기 관리인에게 말하였다. 일꾼들을 불러 맨 나중에 온 이들부터 시작하여 맨 먼저 온 이들에게까지 품삯을 내주시오. 그리하여 오후 다섯 시쯤부터 일한 이들이 와서 한 데나리온씩 받았다. 그래서 맨 먼저 온 이들은 차례가 되자 자기들이 더 받으려니 려니 생각하였는데 그들도 한 데나리온씩만 받았다. 그것을 받아들고 그들은 밭 임자에게 투덜거리면서 맨 나중에 온 저자들은 한 시간만 일했는데도 뙤약볕 아래에서 온종일 고생한 우리와 똑같이 대우하시는군요 하고 말하였다. 그러자 그는 그들 가운데 한 사람에게 말하였다. 친구여, 내가 당신에게 불의를 저지르는 것이 아니요. 당신은 나와 한 데나리온으로 합의하지 않았소. 당신 품삯이나 받아서 돌아가시오. 나는 맨 나중에 온 이 사람에게도 당신에게처럼 품삯을 주고 싶소. 내 것을 가지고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할 수 없다는 말이요. 아니면 내가 후하다고 해서 시기하는 것이요. 이처럼 꼴찌가 첫째 되고 첫째가 꼴찌 될 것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예, 지금 우리가 첫째가 꼴찌가 되고 꼴찌가 첫째가 된다는 이야기를 우리는 어제 복음에도 들었습니다. 자, 그러면 첫째가 꼴찌가 되고 꼴찌가 첫째가 되는 그 법칙에는 두 가지의 기준이 있습니다. 주님의 말씀대로 시기라는 것입니다. 시기. 그리고 자비입니다. 근데 시기는 먼저 온 사람들이 합니다. 그러면 우리도 생각에 일을 많이 하는 사람이 많이 받는 거 아닙니까? 우리가 쉽게 그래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첫째는 일을 많이 하는 사람들이 그렇게 할 수 있는 능력에 대해서 감사할 때 시기심이 사라집니다. 그들은 감사를 하지 않고 비교를 했기 때문에 시기가 싹트고 시기가 불만을 만든 것입니다. 그리고 나중에 온 사람들은 아무도 우리를 일을 시키지 않습니다. 공경한 처지입니다. 그리고 그들은 그 오후 다섯 시까지 아무런 일도 맡기지 않은 사람들이기 때문에 사실은 능력이 있고 없고를 떠나서 배척받은 사람들입니다. 바로 플러스 마이너스 일 더하기 일은 이, 일 곱하기 일은 일이라는 그 정확한 계산에 의해서 그들은 일할 능력이 없는다는 이유로 배척받은 사람들입니다. 그러면 그 배척받은 사람들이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요. 뭐 게으를 수도 있고 교만할 수도 있고 능력이 없을 수도 있고. 그러나 어찌되었든 그들은 주님의 보호가 또 특별히 우리 형제라면 우리 각자가 아주 작은 것이라도 가진 사람은 나보다 덜 가진 사람에 대해서 긍휼히 여기는 자비심이 있어야 합니다. 바로 그 부분을 주님께서 이제 이 포도밭 주인을 통해서 드러내시는 것입니다. 자비는 능력 위주가 아니고 베푸는 사람의 사랑의 위주입니다. 내 자비를 받을 자격이 있다 없다라는 것은 상대가 자격이 있다 없다 그걸 다 떠납니다. 그래서 자비라는 것은 자격의 문제가 아니고 선의 문제입니다. 근데 우리는 자본주의에 워낙 물들어 있기 때문에 그걸 당연한 것으로 합니다. 능력 있는 사람 먼저 가고 없는 사람 못 받고, 먼저 일한 사람 많이 받고 늦게 온 사람 적게 받고, 이게 우리들의 논리입니다. 우리는 거기에 아주 익숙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먼저 왔기 때문에, 더 많이 했기 때문에 더 많이 받아야 된다라는 그 시기가 우리의 눈을 가리는 것입니다. 근데 한 번 더 생각해 보면 내가 먼저 와서 일을 많이 했기 때문에 많이 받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많이 할 수 있는 내 자신을 감사할 때, 그때 만약 어쩌면은 이 먼저 온 사람들이 시기를 하는 것이 아니라 감사를 했으면 그들의 공로가 인정받았겠습니까? 그냥 무시당했겠습니까? 그렇죠. 바로 그겁니다. 그러면 주인은 한 데나리온을 더 줄지도 모릅니다. 이게 바로 우리가 온정의 처세술입니다. 근데 우리는 온정의 처세술이 아니고 돈의 처세술에 익숙하기 때문에 더 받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더 받아야 되는 것을 당연하게 여기는 거죠. 바로 여기에 함정이 있습니다. 뭐가 있느냐? 더 받으리라는 기대. 그거는 먼저 온 사람이 자기 스스로 만든 거지, 늦게 온 사람이 준 것도 주인이 그렇게 만든 것도 아닙니다. 본인 스스로들이 더 주겠지. 이 교만한 기대가 결국은 시기를 만들어내고 불만의 늪에 빠지게 하는 것입니다. 기대하지 마십시오. 감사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들이 많은 경우에 착각하는 게 바로 그것입니다. 우리가 지금 우리들 몸에 익숙하게 배어있는 먼저 온 사람, 많이 한 사람 많이 받고 늦게 온 사람 적게 받고, 거기에 익숙해 있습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로 익숙해 있느냐? 자본가, 돈이 있는 그 주인은 월급대가 마치 아침 먹고 저녁 먹을 때처럼 다가와요. 근데 일하는 사람은 지난달에 봉급 받았는데 이번 달에 받으려면 한 일 년 걸리는 것 같아요. 그리고 한 가지, 노동자는 아무리 임금을 많이 받아도 자기 노동에 비해서 많다고 생각하겠습니까? 적다고 생각하겠습니까? 여러분들이 일하시잖아요. 항상 적은 거예요. 근데 주는 사람은 항상 많이 줘. 이게 바로 우리들이 지금 뭐냐? 서로가 서로가 돈의 처세술에 익숙한 결과입니다. 그렇게 되면 이제 자기가 원하는 만큼 안 주면 그 사람을 배척합니다. 돈 주는 만큼 일을 안 한다고 생각하면 그 사람 자릅니다. 배척합니다. 바로 이것이 오늘날 우리들에게 돈의 처세술이 만들어낸 배척의 문화입니다. 바로 계약직, 그런 경우도 거기에 해당합니다. 그래서 많은 경우에 우리들이 그 우리들 안에서부터 돈의 처세술에 익숙해지면 감사는 이미 사라지게 됩니다. 그리고 내가 일한 것에 대해서 다른 사람과 비교하고, 그리고 그 비교에 채워지지 않는 기대, 거기에 대한 시기, 그 불만, 이런 것들이 우리를 지금 너무나 힘들게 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또 돈의 문제만이 아닙니다. 나는 이렇게 집에서 일을 하고 가족들을 돌보는데 왜 당신은 나를 안 알아주나? 나는 밖에 나가서 온갖 소리 다 들으면서 가족들 먹이려고 이렇게 열심히 일하는데 왜 당신은 나를 알아주지 않나? 이런 서로 간의 시기와 대립. 그렇다면 이것을 푸는 방법은 뭐냐? 나와 한 데나리온으로 계약하지 않았소. 그 계약에 충실한 것입니다. 즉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생명의 힘에 감사하면 됩니다. 심지어 지금 앉아서 숨쉬고 들을 수 있으면 된 것입니다. 여기에서부터 출발을 해야 이제 모든 것을 받아들이는, 그래서 쳐내는 것이 아니고 받아들이는, 포용하는 힘이 생깁니다. 그러면 내가 겪은 과거의 상처도 포용하고 지금 나를 힘들게 하는 피하고 싶은 십자가 같은 그 사람도 받아들이고, 그럼으로써 내일이 과거와 현재를 받아들임으로써 받아들이는 내일을 기다리는 사람, 내일이 걱정되고 근심되는 게 아니고 어제와 오늘을 포용함으로써 내일 역시 일어날 모든 것을 포용할 수 있는 사람. 그러면은 그것이 계속해서 반복이 되면 결국 우리는 영원한 생명의 힘을 가지게 되는 엄청난 힘을, 포용력을 갖게 됩니다. 그러면 겉으로는 꼴찌처럼 보여도 시간이 지나면 첫째가 되는 그런, 참으면 이긴다, 지는 것이 이기는 것이다라는 그런 어설픈 처세술이 아니고 그걸 넘어서서 정말 우리가 주님께서 예비해 놓으신 모든 것을 포용해내는 그런 폭넓은 포용력을 가진 하느님의 자녀. 그것이 우리가 어쩌면은 내 인생의 포도밭을 가꿀 때 가져야 되는 일꾼의 자세, 내 생명을 가꾸어가는 일꾼의 자세일 것입니다. 오늘 자비로우신 주님 안에서 포용력 있는 그분의 자녀가 되면 좋겠습니다. 아멘.